신비 아파트에 아직 등장하지 않은 귀신이 있었으니 그 귀신의 이름은 바로, 당신은 기린보다 긴 목을 가진 동물들을 본 적 있나요? 브라키오사우루스? 하지만 목이 쭉쭉 늘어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을 겁니다. 그 사람의 이름을 전격 공개하자. 공포에 목이 쭉쭉 늘어나는 귀신, 로크로크비. 로크로크비는 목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10화에 나올 예정이 있는 쿠네쿠네와 비슷하다고 합니다. 쿠네쿠네란 10화에서 보여줍니다. 그리고 목을 뱀처럼 동그랗게 말 수 있으며 또한 자고 있는 사람을 잡아서 피를 빨아먹기도 한다고 합니다. <laughs> 꿈이다. 꿈에서 깨야 돼. 꿈이 아니야. 와! 하지만 로크로크비도 약점이 있습니다. 로크로크비 중에는 목이 완전히 분리되는 로크로크비도 있는데, 나는 뱀 로크로크비야. 난 뱀이라고. 자고 있는 몸통에게 사람이 슬쩍 가서 몸통을 다른 곳으로 보내면 됩니다. 와우! 그러면 로크로크비는 몸을 아침까지 찾지 못하고 결국 약점인 햇볕을 맞아서 죽게 됩니다. 내 몸 어딨어? 내 몸 어딨어? 내 몸 어딨어? 저기 있다. 쨍쨍. 안 돼. 햇볕이다. 공포의 뱀처럼 목이 긴 귀신, 로크로크비. 신비 아파트 다음 시즌에 꼭 나오길 기대해봅니다.